안녕하십니까, 욕실천사입니다. 자, 여기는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. 너무 안 좋은데 그렇다고 이걸 굵은 발로 무조건 붙여가지고 면을 뭐 맞춘다, 그런 상태도 아니에요. 면을 맞추는 게 아니고 그냥 깔끔하게 붙으면 되는 화장실이에요. 지금 뭐 최대한 붙이기는 했는데 내 맘에는 안 들어요. 지금 이런데도 층이 져가지고 지금 막 층이 많이 져요. 이거는 왜 그러냐면 예전에 여기 사시던 분이 셀프를 했어요. 보니까 셀프 인테리어를 했어요. 셀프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막 개판으로 붙여놨어요. 너무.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제 거실인데 잘 안 보이나? 이렇게 하면 보이죠. 툭 튀어나왔잖아. 다행히 여기는 이제 장 자리란 말이에요. 거울하고 장 들어가는 자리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저런 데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지금 이런 데도 보면은 단지가 그냥 매지 놓고 보면은 뭐 그닥 차이는 안 나요. 근데 단지가 지금 나는 마음에 안 들게 진단 말이에요. 여기가 단지가요. 여러분들이 시공을 해서 이 타일 시공을 해가지고, 자, 지금 저런 데도 단지가 많이 진다고. 여기 두 개가 다 타일 시공을 해서, 자, 소비자는 돈을 좀 적게 드리려고 해요. 항상 어느 소비자든지 그건 똑같아요. 돈을 적게 드리려고 하고, 자, 우리는 일을 깔끔하게 뽑아야지 되는 그 의무를 또 갖고 있어요. 자, 그런데 무턱대고 내가 이렇게 하면 이거 타일 개판으로 나와야 안 돼요. 그렇게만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. 하다 보면은 조금 깔끔하게 내 마음에 안 들게 나오더라도, 내 마음에 안 들게 나오더라도 소비자 금액에 맞춰야 될 때도 있단 말이에요. 자, 여러분들 이제 하다 보면 이제 그런 일들이 많이 나오는데, 자, 지금 여기 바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잘 안 보일 거예요. 여기도 좀 난암이고요. 이렇게가 좀 난암이고, 요 가운데가 튀어나왔고, 이쪽은 심하게 난암이에요. 자, 그래서 이제 매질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매질을 지금 매도실을, 아, 지금 뭐야. 가내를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뽑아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저거를 매질을 맞춘다기보다, 물론 매질도 맞출 수 있어요. 이거 더 당기면 돼. 벽 타일도 다 처음부터 당겼으면 돼. 근데 내가 뭐 굳이 당기질 않은 거죠. 이런 데는 그냥 깔끔하게 뽑는 게 중요한 거니까. 자, 그래가지고 이거 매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저거를 잘라가지고 커팅을 해서 그라인더로 갈아도 되는데, 그라인더로 갈게 되면은요 나중에 잘 안 맞는 경우가 생겨요. 꼭 그래. 왜 그러냐면은 내 의지대로 가는 게 아니고 어느 때는 약간 변형이 되더라고, 그라인더로 자르면은. 근데 뭐 조금씩은 변형이 돼도 뭐 관계는 없는데, 자, 그래가지고 양쪽 다 그렇게 했고, 또 중요한 거, 자, 지금 여기 우리가 이제 지리를 여기를 이제 이 부분을 코너 부분을 넣는데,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약간 지리를 뺐어요. 이렇게 보면은 지리를 뺐어요. 전체적으로 보이나? 영상에 보이나 모르겠어요. 자, 전체적으로 지리를 조금 뺐단 말이에요. 자, 이제 제가 뺀 이유를 가르쳐 줄게요. 원래는 우리가 이거를 하면은 이 면을 정확히 이렇게 거의 직선으로 맞추잖아요. 근데 직선으로 맞추면은 장단점이 있어요. 지금 여기는 일자 비드를 놓고 여기는 아르 비드를 놓았어요. 이렇게 라운드 비드를. 자, 그것도 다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. 자, 지금 여기를 보면은 제가 첫날 와가지고 딱 봤는데 이 문 뒤에가 이거 물이 먹은 거예요. 물이. 이거 물이 먹은 거예요, 이거는. 그러면은 내가 시공을 마무리를 졌어도 또 먹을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, 여기는. 자, 그래서 지금 이 부분 지리를 뺀 이유는 여기다가 실리콘 이제 매지는 일단 놓았어요. 매지를 놓고 싹 긁어내고 우리 이제 그 세팅하는 부장님한테 실리콘을 쏴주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, 여기는. 그래가지고 실리콘을 여기 한 번 더 돌려줄 거예요. 실리콘을 한 번 더 쏴줄 거예요. 그래야지만이 이게 절로 안 간다고. 예전에는 이쪽 라인에 금이 그 코너 비드 부분에 금이 쫙 가 있더라고. 그러면은 지금 이쪽에서 샤워를 한단 말이에요. 이쪽에서 샤워를 하면서 물이 이렇게 튀겨서 절로 안 이제 절로 해가지고 매지 그 갈라진 틈으로 해서 이제 들어간 거예요. 자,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방충망이 있어요. 방충망이 있으면은 여기 방충망을 이거를 딱 맞추기 때문에 우리가 타일을 붙일 수가 없는 상태가 돼요. 그래서 지금 여기는 뭐 이거 방충망을 계속 쓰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뭐 제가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없고, 그래가지고 이거는 타일을 철거를 했어요. 타일을 철거를 해서 기존에 이제 이거 이 타일 원래는 이제 여기 이렇게 안 되잖아요. 이 방충망이 딱 맞으니까 원래는 딱 맞던 거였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저 부분도 좀 띄었고 타일을 하려고 또 한 가지. 자, 여기는 이제 샤시가 저보다 나중에 들어온 데라서 제가 이제 나중에 한번 추가로 더 들어와야 되는 상태가 돼 있어요. 요번 현장도 그렇고 다음 현장도 샤시가 나중에 들어오더라고, 두 개가 다. 자, 지금 이렇게 보니까는요, 여기 턱이 있어. 턱이 있고, 자, 이 부분은 턱을 깼어요. 턱을 깨고 여기 보면 깨졌잖아. 깨고서 여기 실리콘을 놨단 말이에요. 그럼 여기는 뭐냐면은 저거 뭐야, 에어컨 실외기 물을 빼느냐고 여기 CD관을 놓느냐고 이렇게 뺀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안 그러면 에어컨 그 물이 이렇게 넘어가야 되니까, 넘어가면은 이 물이 여기 항상 고여 있잖아, 이쪽 라인에는. 그래서 저거를 깼더라고.
자, 깨가지고 했더라고요. 어쨌든 뭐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, 자, 여기 턱이 왜 있을까요? 이 턱이, 나 이게 너무 궁금했어. 이 턱이 너무 궁금했어요. 그래서 내가 이거를요, 턱이 있을 이유가 여기 없는데 그러면서 이거를 깨버리려고 그랬어. 어저께 사실은 내가 이걸 철거를 하면서 얘를 쳐내려고 그랬어요. 이거를 다 쳐내려고 했는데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내비뒀단 말이에요. 내비뒀는데 어저께 보니까 여기가 1층이에요. 1층. 1층인데 여기에서 물이 저 위에 집들에서 많이 쓰니까 여기 거품이 막 일로 막 버글버글버글 올라오더라고. 저 하수구로. 그래서 예전에 살던 사람이 여기다 턱을 준 거예요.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. 왜 그러냐면은 안 그렇게 되면은 계속 이게 계속 오버를 해가지고 제가 겨울 같은 때는 1층은 얼어서 저거 오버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게 돼서 계속해서 일로 넘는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물받이로 이 턱을 만들어 놨네. 가만히 보니까. 이런 경우도 있네요. 나 이런 경우는 거의 못 봤거든요. 근데 하여튼간 이 물받이로 이렇게 턱을 만들어 놓으셨어, 여기다가. 그래서 저도 뭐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. 방법이 없는데 너무 지저분하잖아. 타일 시공을 한 다음에 여기다 우리는 조금 더 넓게 하더라도 해가지고 좀 덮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지저분해서. 자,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시공을 하다가 보면은 꼭 FM대로 깔끔하게 제대로 나와야 돼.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. 하다 보면은 그 현장에 따라서 그냥 깔끔하게만 나오면 되는 현장도 있어요. 지금 이런 현장이 그러잖아. 내가 지금 타일 맡은 부분을 다 모든 부분을 얘기를 하는데 모든 부분이 다 결함이 있잖아. 결함이 있는데 그 결함이 있는 거를 갖다가 내 마음에 안 들고 뭐 소비자가 이렇게 해달라 그래서 항상 그 돈을 많이 들여서 하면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. 저걸 전체 벽을 다 철거해서 하면은. 근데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단 말이야. 그러면은 깔끔하게 뽑는 것만 뽑기만 해도, 응? 깔끔하게 뽑기만 해도 그나마 성공을 했다는 거지. 그런 경우도 많아요. 여러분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뭐 쟤는 뭐 저 사람은 뭐 일을 저따위로 하면서 영상을 찍어 막 그러는 거 간혹가다 우리도 영상에도 그거 많이 나와요. 제 거 영상들 보면 항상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이제 오래 되다 보니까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 자잘한 기술을 가르쳐 주는 거지. 자, 근데 하여튼 그런 부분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해서 일이 FM대로 나오고 정석으로 나오고 이런 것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이런 경우도 있다, 이런 걸 알고 계셔야 돼요. 지금 여기도 이게 다 셀프 시공을 해놔가지고 너무 막 지금 바닥도 안 좋아요, 상태가.
자, 오늘 하루도 모두들 수고하시고, 날이 이제 많이 풀려가죠? 날이 풀려가니까 이제 환절기 들어오니까 감기들 조심하시고, 자, 화이팅 하십시오.